컨셉이 왕관 아니었어?
그거 뺐어.
바꿨잖아.
그럼 가지야 이제? 멀티태스킹 게임을 내가 만들어 왔는데 다락문이 하나 생길 거야 가운데. 다락문이 열리면은 닫고 과녁이 생기면 활로 쏘고 디스펜서가 반짝이면은 방패로 화살을 맞고 가시가 나오면은 가시를 점프로 피하면 되는 게임이야. 내 점수는 일단 3374고 저분은 이제 술 마시고 3300.
이지.
유성 먼저 해봐.
그래.
저거 그냥 열면은 그냥 바로 탈락이야.
어?
열리면 닫고 열리면 닫고 이제 화살이 들어오면은 위에 과녁이 생길 거야. 거기다 활을 쏴.
이게 어디 생겨?
아직 안 생겼어. 아직 안 생겼어. 아직. 자, 문 닫아야지. 저걸 쏴. 그렇지.
아, 오케이. 뭐.
아.
저거는 이제 반짝이면 좀 있다가 활을 막아야 돼. 3초 있다가 활이 날아와. 그렇지. 오이씨. 잘하는데? 첫 시도 아니야?
근데 슬슬 내정지와.
닫고 저거 이제 저거 막고 저거는 이제 점프로 타이밍 맞춰서 피하고 야, 활 쏘고 저거 닫고 방패로 막아.
아,
저거 문 닫아야지. 아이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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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laughs>
아유, 아유, 이 아저씨가 나이를 먹어서
나랑 동갑 아니냐?
<laughs> 동갑 아니세요, 둘이?
멀티가 안 돼요.
<laughs> 자, 젊은 꾸몽 해봐.
아유, 슬슬 허리가. 아, 얘는 보고 하잖아, 어떻게 하는지.
한 살 차이 아니에요? <laughs>
이거 앞에 왔다 갔다 하면서 방해할 수 있거든? 에?
어? 어?
어?
뭐 하는 거야?
어허, 참거.
왜 가만히 있는 과녁을 못 맞춰?
<laughs> 움직였네, 관역이.
관영 무빙 친 줄 알았네.
응? 그렇지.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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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문 닫고, 문 닫고, 문을 닫, 아유. <laughs>
저기요, 쟤도 잘하는데요? 아이, 다음 나다.
아, 너도 두 번 했잖아.
아이, 처음엔 바로 몰라가지고 죽었잖아.
이거 할 때 말로 헷갈리게 하면은 개빡친다. 방패로 막고 문 닫고 활 쏘고 활 쏘고 활 쏘고 방패로 막아야지. 방패로 막아야지. 문 닫아야지. 문 닫아야지. 문 닫아야지.
아니, 진짜 시끄러워. <laughs>
문 막아야지.
문에 활 쏴야지.
문 막고 방패 쏘고.
문 열고 방패 쏘고.
<laughs>
점프. 야, 점프 간다.
아, 아.
뭐야, 이게 왜 날아? 미친, 뭐야. 나 해볼게.
뭐야, 나 왜 날아졌어?
거기서 이탈하면은 나가지거든.
몰라.
그래서 안 나가게 조심해야 돼.
아, 안 때려주네?
<laughs> 야.
<laughs>
저기요.
아, 안 때려주네.
어? 나니?
<laughs> 야, 대신 맞춰주면 안 돼?
아니, 방에 니은!
유성, 과녁은 내가 맞출게! 안 맞으네.
응?
뭐야? 뭐야?
<laughs>
아이, 개 헷갈리네, 진짜로.
<laughs>
아니, 디스펜서 반짝인 다음에 몇 초 뒤에 나오는 거임?
3초.
과녁 내가 되는 줄 알았지, 안 되네. <laughs> 각별이 대신 맞춰주면 안 된다 이러길래 되는 줄 알았지. <laughs> <laughs>
에? 에? 까꿍 까꿍.
방패 쏘고 문 막고 화살 던지고 방패 던지고 화살 맞고.
오케이.
마지막 페이지가 따로 있거든? <laughs> 그거 볼 수 있냐 오늘?
Yes man. 그 몇 점까지 가야 몰라. 한 4,000 가야 몰라.
3000.
아, 방이 이제 없는 거.
지는 다 하고.
실컷 해놓고 뭘 방해 이제 없네.
방해하면 그 사람. 아니, 네가 먼저 했잖아.
<laughs>
네가 먼저 했잖아. 아니, 지가 한 거 이게 가해자들은 모른다니까. 아, 그만해 진짜. 아, 진짜 이 사람.
<laughs>
수고 혼자 하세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방해 안 할게, 방해 안 할게, 방해 안 할게.
빠이요.
아, 방해 안 할게. 와봐.
아, 적당히 방해하세요 진짜.
지도 앞에서 깐족거렸으면서.
누가 먼저 했는데 저 말할 줄 알아. 아니, 저 화살 막는 게 제일 어려워.
과연 그럴까?
언제 날아오는지를 모르겠으니까. 반짝이고 3초 뒤라 그랬지.
아, 반짝이고 3초 뒤.
반짝이고 3초 뒤.
근데 너무 3초에 맞춰서 하면은 죽어. 좀 미리 해야 돼. 방패 delay가 있기 때문에.
아, 오케이.
에?
어?
졸리냐? <laughs>
<laughs> 너무 여유 있게 하게 되는데?
오, 갑자기 깨달음을 얻었나? 자, 이제 저거 타이밍 맞춰서 점프. 오오오오.
너무 많이 사용하는데요?
아이고, 짜!
<laughs>
저 점프를 모르겠는데 아직.
이게
에?
안 되면 될 때까지 해야지.
졸리다며. 가 자 이제 그만.
3374는 뛰어넘는다.
나 저거 편집해서 세 번째만 내가 얻은 걸로 할 거임.
미친놈이?
개사기꾼인데? 원래 몇 번째인데?
야, 댓글 달아. 댓글 달자.
원래 몇 번째인데?
뭐 연습은 한 100번 했겠지.
100번? 그렇게 많이 했다고?
아니, 난 만들었으니까. <laughs> 뭐야 이씨.
<laughs> 아니, 미친 안 보여요 저기요.
<laughs> 편집 못하게.
<laughs>
<laughs> 중간중간에 계속 쳐야지. <laughs>
아니, 그거 오는 게 개. 아, 왜 맨날 이걸 같이 와.
점프해 맞고 점프. 아, 타이밍 못 맞췄어.
아, 바닥 어렵다.
<laughs> 야, 지 플레이 하는 와중에도 적네.
어?
아이고.
아, 3000점 찍을 때까지 못 잔다.
아.
나는 언제 해보냐?
아니, 너 하지 마. 안 돼. <laughs> 미친.
<laughs> 그만해. 알았어 알았어.
편집을 못하게 하겠다는 저 의지.
어? 조금 동요를 문을 닫아.
자비롭게 나왔네? 밑에 문 닫아요.
방패를 막고 문을 열고 점프를 하고. <laughs>
아, 방패 때문에 밑에가 안 보여.
아, 조금만 더 있어도 됐는데.
아,
아, 이거 사람 놀리는 게 개꿀잼이네.
미치겠다.
아, 알았다고.
<laughs>
조금씩 익숙해져. 아, 예. 아니, 아니, 저기요.
<laughs>
<laughs>
아, 양아치 아니야, 진짜.
아, 빨리빨리 안 누르셨잖아요.
예? 예? <laughs> 왜 자꾸 빗나가는 거야?
어?
어?
이게 문을. <laughs> 야, 이제 에보코까지 그냥 가네.
잘 넘겼다. 온다. 오.
방패를 먼저 맞고 활을 쏘고 문을 닫고. 잘했다. 오?
또 온다, 또 와.
3초 갔다! 시프트를 눌러.
오!
쟤 뭔데?
시프트! 꾸몽! 아!
아, 오, 야, 많이 갔다.
쟤 뭔데?
야, 이거 꾸몽이 보여주네? 이쪽에 양이 나오면은 시프트를 누르면 올라가. 그래서 여기 용암에 닿지 않게 조절을 해야 돼.
그러니까 양은 일단 웅크리기로 조절을 해라.
점프, 웅크리기, 활 쏘기, 문 닫기, 방패 막기 전부 동시에 해야 돼. 5가지를.
아, 간단하죠.
잘하는데? 가겠는데? 야, 염소 나왔다. 시프트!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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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염소 시프트!
양, 양, 양! <laughs>
<laughs>
양 못 봤어. 1점 차이.
와,
야,
1점!
3373! 야, 여기서 녹화 끝내, 녹화 끝내, 녹화 끝내!
3372 7374 실화냐? 어, 뭐야?
아니, 미친!
안 돼! 각별 쓰레기.
아, 연습 100번 한 각별 3374점.
<laughs>
아, 아, 아.
뭐야?
왜 저래?
아씨! 아.
응.
토라인가?